전 직원에게 희망 퇴직 접수하라고 다 통보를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어느 공장 가리지 않고 다들 불안해하고 계시고 좀 극심한 고통에 시달리고 있다고.
여기 인천의 지자체 단체장들 그리고 국회 그리고 산업은행 그러니까 전방위적으로 모든 할 수 있는 언론까지 저희가 도움을 요청하면서 진실을 알려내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고요.
지금 현장 분위기도 그렇고 회사 분위기도 그렇고 별로 안 좋고 그 예전에 그 GM 사태가 나면서 그런 저기 현장 사람들이 많이 심취돼 있고 서로 간에 눈치만 보고 있는 거죠. 뭐 그리고 회사도 앞으로 어떻게 잘 될까 그런 걱정.
이게 지금 일을 하고 있어야 되는 상황인지 뭔가 우리가 다른 것을 찾아서 해야 되는지 항상 불안하죠.
군산에 비해서 조금은 여파가 덜한 것 같은데 앞으로가 걱정입니다.
평상시 같으면 뭐 끝나고 나면 술도 한 잔씩 하고 자기들끼리 앉아서 이야기도 하고 하는데 지금은 아예 없고 이 거리가 지금 한산이잖아요. 여기는 GM 아니면은 살 수가 없어요.
불안한 감도 있죠. 근데 여기가 이 회사가 없어진다 그러면은 소상공인은 물론이고 여기 인구도 많이 줄어들 거예요. 다른 데로 다 이사를 가야지.
그냥 일반 사는 주민들 입장에서도 같이 좀 이렇게 뭐 식당이나 지역 경제도 많이 좀 무너지지 않을까 좀 그런 걱정이 좀 있습니다.